안녕하세요. Wind ASMR입니다. 여러분, 좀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네요. 추석에는 맛있는 탄수화물을 엄청 섭취하겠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탄수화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고자 효소를 준비해봤는데요. 짜란! 자, 요즘에 제가 열심히 먹고 있는 효소인데 이렇게 스틱처럼 생겼어요. 일단 ASMR 채널이니까 소리부터 감상하실게요. 자, 이거는 메디트리에서 나온 포켓 콤부 파인애플 효소라는 건데, 밥을 먹을 때나 숨을 쉴 때나 생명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이 바로 효소라는 건데요. 그 효소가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점점 줄어든대요. 어린아이와 노인의 효소 차이가 무려 30배라고 합니다. 이 효소가 부족하면 음식 먹을 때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대로 뱃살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다이어트 중이기도 하고 뱃살 관리를 좀 하고 싶어서 효소를 챙겨 먹는데요. 이게 포켓 형식으로 나온 거라서 굉장히 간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틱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필요할 때마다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꺼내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자, 이거를 매일 하루에 하나씩 섭취를 하면 되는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걸 먹어보면 파인애플 향이 확실히 나는데요. 여기 들어가 있는 성분이 콤부차, 파인애플, 곡물, 과일, 채소, 이 모든 걸 모아서 발효한 프리미엄 효소예요. 화학 성분으로 정제된 정제 효소가 아닌 화학 성분 없이 곡물 등을 이용해서 자연 발효한 발효 효소예요. 게다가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HPMC, 착색료까지 들어가 있지 않은 아주 안전한 성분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여러분들 탄수화물 어마무시하게 드실 것 같은데 포켓콤부 파인애플 효소로 간편하게 건강관리 해보시길 바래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들어갈게요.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